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부터 7절까지를 본문으로 큐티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예수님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신 분입니다. 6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자, 이제 일곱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에베소 교회입니다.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한 것을 칭찬하셨습니다. 예수님도 그걸 미워하셨습니다. 니골라당의 행위가 구체적으로 뭔지 성경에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이것이 인간의 영과 육신을 따로 구분해 육신이 아무리 범죄해도 영은 여전히 선하다고 주장한 영지주의 이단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주장을 행위로 옮기는 사람들이 많으면 그곳은 범죄의 소굴이 됩니다. 자, 교회에 이런 이단이 침투하면 교회가 그렇게 타락합니다. 이건 당연히 예수님이 미워하시는 일이고, 그래서 예수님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신 겁니다. 오늘날에도 이와 비슷한 이단이 있습니다. 구원파 박옥수 이단이 대표적입니다. 그들도 십자가의 구원을 운운하지만 그건 십자가를 모독하는 겁니다. 저는 꼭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았으면 그 후 죄짓지 않고 살려고 애써야 합니다. 그게 진정 예수님께 감사하는 삶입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생각하고 회개해야 할 에베소 교회를 볼 수 있습니다. 자, 당시 에베소 교회는 아시아 지역에서 가장 큰 교회였습니다. 그만큼 좋은 교회였습니다. 물론 크다고 다 좋은 건 아닙니다. 에베소 교회 역시 주님께 칭찬받은 것도 있지만 동시에 책망받은 것도 있습니다. 그건 그들이 첫사랑을 버린 것이었습니다. 주님이 보실 때 이건 진짜 큰 잘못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주님은 그들이 떨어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예를 들어 시험에서 떨어지면 큰일인 것처럼 에베소 교회도 큰일 났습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생각하고 회개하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냥 무작정 회개하지 말고 도대체 무슨 잘못을 얼마나 했는지 잘 생각하고 회개하라고 하십니다.
저도 그래야 합니다. 당장의 위기를 모면하려고 별 생각 없이 그저 입으로만 회개한다고 말하면 안 됩니다. 이건 회개가 아니라 기만입니다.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결과는 진짜 더 큰일 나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건 교회를 없애겠다는 말씀입니다. 이보다 더 큰 일이 있을까요? 절대 이런 일이 없도록 주님이 생각하고 회개하라고 하실 땐 꼭 그렇게 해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첫사랑을 잃어버리지 말자입니다. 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누구나 첫사랑의 추억은 아름답고 소중합니다. 예수님을 향한 첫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을 처음 인격적으로 알게 됐을 때, 그분을 통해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받았을 때, 나를 향한 그분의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게 됐을 때, 그 첫사랑은 너무도 아름답고 소중합니다. 평생 잊을 수 없는 추억으로 남습니다. 하지만 에베소 교회는 그 첫사랑을 버리는 엄청난 잘못을 했습니다. 주님이 가장 먼저 그걸 책망하십니다. 그들이 왜 그랬을까요? 그건 그들의 신앙이 형식적으로 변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더 이상 인격적으로 만나지 않고 종교적으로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저 예배 같은 행사만 참석하면 된다고 착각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신앙생활의 생동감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이걸 저도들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저 역시 주님을 향한 첫사랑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오늘도 조용히 기도하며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겠습니다. 이를 통해 사랑을 더해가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신 예수님, 첫사랑을 잃어버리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주님을 더욱 인격적으로 만나기 위해 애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런 하루 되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